사회적 경제라는 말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뭐 쉽게 정리하면 그런 겁니다. 기업이 돈을 벌어서 어떤 방식으로든 사회의 일정 부분을 기여한다. 음. 뭐 비슷한 뜻으로 사회적 경제 마을센터란 것이 지자체 곳곳마다 이렇게 생겨나고 있는데요. 사회적 경제에 이 마을의 개념을 합쳐서 착한 기업이 우리 마을에 좋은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인천 부평의 사회적 경제 마을센터가 이천십칠 년부터 운영되고 있다고 하는데 그곳을 김진희 씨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사회적 목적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며 운영되는 기업인 사회적 경제기업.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또 마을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선진화된 기업 모델로 최근 몇 년간 각광을 받고 있죠. 여기서 더 중요한 건 국가나 지자체의 일시적인 도움이 아닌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하고요. 또 사회적 경제기업이나 마을기업 또한 자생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운영되고 있는 부평 사회적 경제마을센터 나눔과 더함의 운영자와 입주민들의 여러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는 부평구청에서 사회적 경제를 담당하고 있는 이왕정이라고 합니다. 부평 사회적 경제마을센터는 그 부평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하고 마을공동체 만들기 지원센터가 통합해서 운영하는 통합지원센터고요. 작년도 사월 십칠일 날 개소를 해서 지금 소통과 협동의 공간으로서 사람과 사람을 잇는 네트워크 허브로서, 그리고 지역경제 선순환을 추구하는 통합 플랫폼으로서 역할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부평구 부개역 근처에 있는 이곳은 사회적 경제 기업인들에게는 든든한 버팀목과 같은 공간입니다. 주로 올해는 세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운영했다고요.
네, 이제 사회적 경제 기업이 입주되어 있고요. 일 층에 coworking room, 그다음에 삼 층에 incubating 공간에 각각 법인과 개인 사업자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 좀 사회적 경제 쪽에서 추구했던 게 각각 그 세 가지 파트, 즉 교육, 홍보, 판로 개척에서 중점을 둬서 하는 사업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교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회적 경제 아카데미, 그 다음에 홍보 쪽에서는 사회적 경제를 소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기획을 해서 우수한 사회적 경제 기업을 소개하면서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인지도를 높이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판로 쪽에서는 사회적 경제 기획전을 지난 구월, 그 다음에 십이월 두 차례 걸쳐 진행을 했습니다.
이어 입주해 있는 기업의 대표자를 만났습니다.
아, 네. 저는 도우누리 정다운 사회적 협동조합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최윤경입니다. 돌봄센터고요. 장기요양하고 가사간병 노인돌봄 바우처 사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양보호사 육십여 분이 같이 근무를 하고 계신데요. 사회적 협동조합을 운영하는 목표는 지역 주민들에게는 질 좋은 서비스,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의 중장년 여성들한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같이 모여서 일하는 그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홀몸 어르신을 돌보는 요양보호사를 교육하고 그들이 직접 현장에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 사회적 경제기업. 공간 활용을 비롯해 이곳은 본인들에게는 천국과 같은 곳이라고 말합니다.
아, 많이 됐죠. 저희가 사회적 경제 마을 센터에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서 한 공간을 갖고 있는다는 게 사실 부담도 많이 되고 그랬는데, 여기에 이제 입주를 하면서 제일 좋은 점은 지역 주민분들이 지나가시면서 이제 저희를 볼 때 좀 신뢰감을 많이 가지세요. 그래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면접 보러 많이 오실 때 어, 되게 건물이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입주해 있다 보니까 이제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 같이 할 수 있는 지역 사회의 자원이나 아니면 같이 교류할 수 있는 업체들이나 이렇게 정보도 많이 공유를 할 수가 있고 고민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판로 개척에 어려움이 있는 사회적 경제 기업인들에게도 이곳은 든든한 지원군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화초록식품 대표 박윤미라고 합니다. 저희는 강화도의 특산물들을 가공해서 건강식품들을 만들고 있고요. 어, 사실 요즘 시골이 많이 어렵습니다. 수입 개방 이후 사실 농사를 지어도 판로들이 마땅치 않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공을 하시는데 사실 가공을 해도 저희가 팔 재주들이 별로 없어서 판로에 대한 고민들이 상당히 깊습니다. 판로에 대한 도움도 받고요. 농사를 짓고 이러는 분들이 그 사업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홍보하는 것도 배우고 마케팅도 배우고 경영에 대한 것도 배우고.
부평을 비롯한 지역 곳곳의 사회적 경제 기업이 지역 경제가 활기를 띠는 마을, 주민이 행복한 마을을 만들어줄 수 있겠죠. 부평 사회적 경제마을센터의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해 볼게요. 인천의발견, 지금까지 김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부평 사회적 경제마을센터에 입주해 있는 기업의 대표도 함께 만나봤는데요. 요즘 경제가 어렵다고 하죠. 특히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이 힘든데 이런 도움들이 좀 있다면 어깨에 올려진 짐 조금 내려놓을 수 있지 않을까요? 부평 사회적 경제마을센터 김진희 씨와 함께 다녀왔습니다.